자, availability 가용성. 아, ty 들어가면 성이야. 그러니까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야. 가용성. 자, heuristic 되겠습니다. 자, 가용성 heuristic. 이 heuristic이 주어야. 얘가 뭐냐? refer to 되겠습니다. 동사죠. 뭐뭐로 언급되다 이런 뜻이죠. 그냥 refer to 나오면 땡땡으로 하면 돼 그냥. 야, 가용성 heuristic은 이거야 이런 얘기죠. 얘는 뭐래? 실수야. 실수. 얘는 실수, 실수. 어떤 실수가? 흔한 실수야. 보통의 실수야. 좋은 건 아니네. 실수. 흔한 실수. 보통의 실수인데 우리의 뇌가 만드는 실수구나. 그렇습니다. 실수는 실수인데 무슨 실수일까? 우리 뇌가 make 저지르는 실수다. 자, make 실수하다 이런 뜻이잖아. make mistakes 실수하다. 자, by assuming. 자, by ing죠. assuming 가정하는 거야. 가정을 함으로써 뭐라고 가정할까? 이때는 접속사다. 접속사 that이라고 가정함으로써 하는 실수다. 자, 뭐라고 가정할까? 자, 예, the instance, 예, example. 이거 예야. 아유, 왜 이렇게 이게, 야, 참 길다 길어. 자, 예, 되겠습니다. Come to mind easily. 아유, 괄호 한번 더 쳐야 되겠네. 착, 착. <laughs> 자, 이 예들이 있는데 이 예들은 자, come to mind 머릿속에 떠오르다. 어떻게 떠오를까? 쉽게. 야, 머릿속에 쉽게 떠오르는 예들이 있어. 이 예들이 이다. 또한 뭐야? 휙 비비비비비비비비 이렇다. 가장 중요한 거야. 가장 중요하고 또는 가장 만연한, 어? 만연한 거 또는 우세한 거야. 그죠? 뭐 널리 퍼졌다고 지금 써 있는데 널리 퍼져 있다. 가장 널리 퍼졌다라고 가정하는 실수야. 아이고 뭐야 이거. 어쨌건 heuristic, 가용성 heuristic이라는 게 뭐냐? 이거래. 실수인데 뇌가 저지르는 실수야. 뇌가 어떻게 저지르냐? 이거 뭐냐면 머릿속에 쉽게 떠오르는 어떤 예들이 있는데 그게 뭐야? 그게 되게 중요한 거야. 그리고 그게 많이 사람들이 많이 쓰는 그런 것들이다 라는 거죠. 뭐라고? 머릿속에 쉽게 떠오르는 것들이 아, 그게 중요한 거야. 그거를 사람들이 다 쓴다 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게 뭐야? 가용성 heuristic 이래. 자, it shows that. 야, 그게 보여주고 있지. 뭘 보여줄까? 우리는 결정하는 거야. Make our decision. 결정을 하는 거야. 우리 결정하게 되는 거야. 자, based on. 자, 뭐에 근거한 거죠? 뭐에 근거한? Recency of event. 사건이야. 사건이 있는데 사건의 최신성에 근거한 결정을 하는 거야. 됐죠? 사건의 최신성에 근거한. 자, 사건의 최신성. 그러니까 가장 최근에 일어난 사건에 근거해서 결정한다 얘기야. 됐죠? 가장 최근에 일어난 사건에 근거해서 결정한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 그것은. 이런 얘기죠. 그것은. 자, 그럼 요거 보죠. 오케이. 요거 it은 바로 요거죠. 요거, 요 내용이네. 그죠? 요렇게. 됐죠? 그렇구나. 자, recent에서 온 거야. recent. 이거 recency는. 자, 우리는 종종 되겠습니다. judge 판단하는 거야. 미스가 나왔으니까 잘못 판단한다는 뜻이야. 야, 우리는 종종 잘못 판단하는 거야. 뭐를? The frequency and magnitude of the event 되겠습니다. 자, frequency 빈도야. 빈도, 빈번한 정도, 빈도. 아우, 그 다음에 이거 magnitude 규모를 잘못 판단하는 거야. 누구의? 그 사건에. 자, 잘못 판단하다 동사 frequency and magnitude 목적어. 자, 사건이죠. 사건의 규모, 빈도를 잘못 판단한다. 괄호치겠습니다. 야, 그럼 이 사건은 도대체 무엇이냐? 이 사건은 도대체 무엇이냐? 그 사건은 발생한 사건이지. Recently, 최근에 발생한 사건. 여기 있죠? recency 여기서 온 거죠? 최근에 발생한 사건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괄호치겠습니다. 최근에 발생한 사건의 빈도와 규모는 잘못 판단해. 왜냐하면 뭐 때문이죠? 바로 limitation, 한계, 제한 때문이지. 무엇에? 우리 기억의 제한 때문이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요거 뭐야? 원인이 나네, 원인. 아, 원인. 그죠? 실수. 그 뭐야? 가용성 heuristics. 실수의 원인. 왜 실수하는지 나왔어. 여기 나왔네. 기억 한계 때문에. 자, 보겠습니다. According to 뭐뭇에 따르면 하버드 professor 교수 되겠어. 야, 하버드 대학교 세계 최고 대학 하버드 대학 교수 컴마 동격이네. 맥스라는 분이네. 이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에 따르면 끌어주고요. Managers 주어죠. 관리자.
운영자 되겠어요. 야, 이 관리자 운영자들은 말이야. 괄호칩니다. Conducting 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 괄호치겠습니다. 수행하는 관리자. 야, 이분들이 수행하는데 뭐를 수행할까? 퍼포먼스, 직무. 이거 뭐죠? 이거는 평가. 직무에 대한 평가를 수행하는 이 관리자들은 종종 fall 되겠습니다. victim은 희생자라 돼서 희생자. 뭐 희생자요? 가용성 heuristics 희생자가 되는구나 라는 거죠. 숙어 하나 적겠습니다. Fall victim to 뿅 fall victim to 뭐뭇의 희생양으로 전락하다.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희생자로. 아, 가용성 heuristics의 희생자가 된다. 누가? 아, 이 관리자들이. 알겠죠? 자, 왜 그런지 볼까요? 내려가 보겠습니다. 최신성, recency, 최신성 of event. 자, 어떤 <clears throat> 사건의 최신성이라는 것이 이런 얘기죠. 자, 그럼 이 최신성이 주어란 말이야. 이것이 아, 영향을 주는구나. Influence, 영향을 주다. Highly, 매우 영향을 주는 거. 부사야. 매우 영향을 줘. <clears throat> 사건의 최신성이 영향을 매우 주는 거야. 누구? 감독관, supervisor, 감독관, 관리자의 의견에 영향을 주는구나. 그죠? 뭐 하는 동안에 performance appraisal 되겠습니다. 아, 이거 업무 수행 평가 동안에 이런 얘기입니다. 자, 매니저 되겠습니다. 이 매니저분들은요, 준다, more weight to performance during 뭐뭐뭐뭐뭐. 아, 이 사람들이 주는구나. 더 많은 무게를 주네. 어디에 줄까? 어떤 업무 수행에 주는데, 더 많은 무게를 업무 수행에 주는데 뭐 하는 동안에 했던 업무냐? 3달 동안에, 3달 동안에 이런 얘기죠. Prior to 뭐뭐보다 이전에, 뭐보다 이전, the evaluation 평가 되겠습니다. 평가보다 이전 3달 동안에 했던 것. 그죠? 뭐보다는 to 병렬 구조 되겠어요? 병렬 구조 되겠습니다. 이전 9달 뭐의 평가 기간.
자, 여기 잘 보세요. 9달이야. 그죠? 이전에. 자, 이전에 9달에 했던 평가 기간 그 있죠. 그거랑 뭐예요? 3달. 그죠? 평가 3달 전에 했던 거에 되겠습니다. 이거 퍼포먼스에 무게를 더 준다는 얘기죠. 그런 구조로 보면 되겠어. 아, 잠깐만요. 괄호 여기다 쳐야겠네. 미안하다. 여기까지 가르쳐야겠어. 자, 병렬 구조 이걸로 보지 말고요. 이걸로 보면 돼. 이거 보면 되겠어요. 이걸로 보세요. 이걸로 보세요. 이렇게. 자, 그럼 업무 수행인데, 자, 3달이죠. 3달. 3달. 자, 그럼 요거를, 자, 형광펜 잠깐, 요거, 이렇게 3달. 이거 3달. 이거 최신 9달이죠. 9달 전은 뭐야? 옛날. 그죠? 그럼 옛날에 했던 것들보다 그 최신에 했던 업무 수행에 무게를 더 주는 거야. 그 얘기야. 그죠? 누가? 매니저가. 쉽게 얘기합니다. 최근에 한 것을 중요시하는 거야. 그 얘기죠? 아, 최근에 한 걸 중요하게 여기는 거야. 누가? 관리자들이. 됐어요? 왜냐하면 최근의 예가 dominate their memories 목적어가 되겠어요. 아, dominate 지배하는 거야. 그들의 기억을 지배해버리니까 최근에 얘들이 체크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얘가 누구야? 바로 이거네. 3달. 그죠? 그죠? 평가보다 3달 이전에 바로 during 그거죠. 그거의 평가. 그 수행력 되겠어. 뭐 이 정도 되겠어. 됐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가용성 heuristic이라는 것이 수동이네. 영향을 받아. 아이고, 이거 물결 다시. 이렇게 영향을 받아요. 아, 뭐에 의해서 영향을 받을까? 바로 용이함, 쉬움에 영향을 받아. Recall와 retrievability. Recall은 회상. 아, 회상의 용이함이나 정보, some event, 그죠? 어떤 사건의 정보죠. 정보의 복구 가능성에 영향을 받는 거야. 자, 그러면 자, 보십시오. 회상입니다. 복구 가능성. 회상의 용이함, 복구 가능성의 용이함에 영향받는 거야. 자, 복구 가능성 보겠습니다. 무엇의 복구 가능성? 어떤 사건에 대한 정보의 복구 가능성. 어떤 사건이 있는데 그것의 정보를 복구할 수 있는 가능성의 용이함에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용이함. 아하, 요렇게 여기 있죠? 회상하는 것의 용이함이라는 것이 suggest that, that이라는 것을 제시하는 거야. 제시, 제안하겠지. That 접속사죠? That 접속사. 2번, if 접속사죠? 1번 되겠습니다. 접속사가 두 번 나오면 뒤에 거 먼저 하면 돼. 순서, 해석 순서. 만약에 뭐뭐라면 뭐뭐라는 것을 제안하다. 다시. 만약에 뭐뭐라면 뭐뭐라는 것을 제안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만약에 어떤 것이 is recalled. 아이고, 수동태네. 회상이 기억이 되는 거야. 쉽게, 더 쉽게 기억이 된다. 어디에서? 당신의 머릿속에서. 그렇게 된다면 너는 생각할 거야. 뭐라고 생각할까? 그것이, 자, 체크하겠습니다. 그것이 발생할 거다. 자, 그러면 something이야. something it이야. 아, something it인데 이게 있잖아. 최신의 것이야. 최신 것. 여기 최신 것. 최신 것. 자, 근데 그것이 발생할 것 같아. 더 높은 가능성으로, 더 높은 가능성을 가지고, 더 높은 가능성으로. 그런 얘기죠? 발생할 것 같다는 얘기죠. 아, 무슨 말 알겠죠? 회상하기 쉬우면 뭐라? 더 많이 발생할 것 같다. 보겠습니다. 자, 회상이 쉬워. 그러면 발생 가능성도 뭐라고요? 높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 마지막에 쉬 됐죠? 수고하셨습니다.